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K5입니다. 이 차량 2010년 최초 등록된 2011년형 약 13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우측 front fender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7.1mm 나오네요. 90% 정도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도 손상 없이 터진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현가장치, 코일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모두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디 프레임 보시면 undercoating 잘 되어 있어서 부식 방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엔진 오일팬 먼저 보시면 볼트까지 깨끗할 정도로 굉장히 말끔한 모습, 누유흔적 전혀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누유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링크까지 말끔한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등속 조인트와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손상 부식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6mm 나오네요. 약 75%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성능 기록부에서 보셨다시피 굉장히 깨끗한 훌륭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위쪽에서 사이사이로 엔진 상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틈새로 보셨을 때 엔진 쪽 누유 흔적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 오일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41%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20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고요. 왼편으로 보시면 냉각수 보이는데요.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안쪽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뚜껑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깨끗하게 투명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50 오차 범위 이내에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3만 4,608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살펴보면요. 정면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내비게이션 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영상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보시면 작동되고 있는데요. 약간 흐릿하게 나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듀얼로 들어가 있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옆쪽으로 열선 시트 보이는데요. 전좌석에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옆쪽에 버튼 시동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왼편에 핸들 열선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운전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는 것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손상 오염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디스플레이나 센터 fascia 버튼들도 손상 없이 지워진 곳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됩니다. 기어봉도 깨끗하고요. 핸들도 양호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사용감은 있다는 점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시트 상태 보시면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는데요. 뒷좌석 포함해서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범퍼와 그릴 쪽도 큰 손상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옆쪽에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상태도 양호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프론트 휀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사이드 미러 옆쪽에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외에는 깨끗한 모습 보여집니다. 도어 쪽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사이드 실 쪽까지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리어 휀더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범퍼와 트렁크 쪽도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진 부분 없고요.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아래쪽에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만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론트 휀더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의 K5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굉장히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가격도 합리적으로 나왔으니까요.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